최근 박지현 팬들이 다시금 꾸롤대고 있는 열애설을 두고 진화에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가수 박지현은 잘생긴 외모와 뛰어난 무대 실력으로 많은 여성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데요. 박지현을 보고 설레어하는 이들은 동료 여가수들도 마찬가지라고 하죠. 박지현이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동료 여가수들과의 러브라인은 늘 빠지지 않는 재미 요소라고 하는데요. 특히 과거 홍지윤과의 열애설이 트롯 팬들에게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대부분 팬은 이러한 열애설이 방송적 재미를 위한 연출이라는 걸 충분히 인지하고 있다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까지 박지현을 두고 홍지윤과의 데이트설이 꼬리표처럼 따라다녀 팬들이 직접 진화에 나섰습니다. 박지현 팬카페에 올라온 게시물에 따르면 요즘 심심치 않게 박지현을 홍지윤과 엮는 근거 없는 열애설이 다시 등장하고 있는 것 같다. 두 사람이 데이트하는 장면이라고 알려진 사진은 사실 광고 화보 사진이라는 점을 알려야 할 것 같다. 콜핑이라는 브랜드의 박지현과 홍지윤이 전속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데 그 모습이 근거 없는 열애설로 불거진 것 아닌가 싶다. 라며 박지현과 홍지윤의 열애설이 한 브랜드 화보 때문에 재점화되고 있는 것 같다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박지현은 홍지윤과 친한 동료이자 같은 브랜드 모델로 활동할 뿐 열애설은 전혀 근거 없는 사실이라고 하는데요. 잘못된 정보를 직접 바로잡으려고 노력하는 팬들의 모습이 박지현에게도 참 고맙게 느껴질 것 같네요.